저 도쿄에 라푼젤 만나러 왔다요.
제가 디즈니스는 3번 왔는데
라푼젤이랑 겨울왕국이 생겼다는 거예요.
오픈 1시간 전에 와서 바로 입장해줬는데
겨울왕국은 프리패스권 마감이더라고요. 그래서 라푼젤 보러 왔다.
이번에 이렇게 3개 생긴 것 같아요.
멀리서부터 라푼젤이 보였음.
DPA는 2만원 정도 하는데
이걸 사면 특정 시간대에 줄 안 서고 탈 수 있답니다. 맨 앞자리에 앉아서 완전 럭키 김밍이었음. 저 멀리 라푼젤이 보이는데 진짜로 보면서 울컥하는 거예요. 저 이 노래 진짜 좋아해요.
그리고 하이라이트
이 장면도 있었는데 근데 이게 끝이었어요.
그냥 눈물이 남. 왜 머리카락 안 잘라?
그리고 다음은 새로 생긴 피터팬을 보러 왔는데 오프닝부터 벅찼는데 뒤늦게 알게 된 사실.
그냥 설레는 것이요. 이건 4D였습니다.
진짜 타면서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.
그래서 그 다음 주에 결론은 진짜 너무 재밌었다.
다시 와버렸다.
그리고 저 이때 못 본 겨울왕국도 야무지게 봤거든요. 근데 이거 꼭 타세요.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. 그리고 디즈니씨랑 디즈니랜드의 차이점을 말하자면 시는 좀 더 스릴 있는 게 있는 느낌이고 랜드는 좀 더 볼 게 많은 느낌이에요. 그리고 토이스토리는 보는 게 아니라 총 게임이었어요. 내가 이겼다! 근데 체력이 다 떨어져서 일찍 나왔습니다. 다음엔 디즈니랜드 올게.
그리고 온 건 우에노 동물원. 호랑이랑 신기한 새, 북극곰 원숭이들도 봤어요. 얘 앉을 땐 귀여웠는데 서니까 안 귀여움. 그래도 디즈니 즐거웠다.